오늘도 삼월 십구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웃는 날만 있지 않습니다. 눈물 나는 날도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면 기뻐서 눈물 납니다. 남편이 마음을 너무 몰라줘도 속상해서 눈물 납니다. 때로는 부모님 생각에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또 자식이 힘들고 아파도 눈물이 납니다. 감동적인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가도 눈물이 납니다. 남자도 여자도 똑같습니다. 젊은이도 어른도 똑같습니다. 눈물 납니다. 사실 눈물 없이 살고 싶지만 종종 눈물 나는 일들이 제법 많습니다. 눈물이 뭐 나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대장부 중에 대장부요, 사나이 중에 사나이며 애국 충성의 대명사인 다윗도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눈물 나는 일에 그만 눈물을 폭포수처럼 흘립니다. 눈물 많이 나는 일을 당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 가드로 도망쳤습니다. 멋진 말로 망명이라고 하지요. 그러나 시장의 언어로 도망갔습니다. 가드에 갔더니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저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때려 죽인 그 무시무시한 다윗이야. 그 다윗이 우리 땅으로 도망을 왔네. 자기네 왕을 피해서. 그래서 이 아기스의 신하들이요, 아기스 왕한테 말합니다. 그를 죽여야 됩니다. 그를 살려두었다가는 옛날 골리앗을 죽인 그 다윗이 또 왕과 우리를 죽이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빨리 죽여서 후환을 없이 해야 됩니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똑똑한 사람들이죠. 제대로 다윗을 알아본 겁니다. 그래서 위기를 느낀 다윗은 미친 척을 합니다. 땅에다가 글씨를 끄적끄적 쓰기도 하고 침을 질질 흘려서 수염에서 침이 뚝뚝 떨어지게 하고 희죽희죽 웃기도 하고 하늘 쳐다보고 이 사람 저 사람 보고서 그냥 쓸데없이 말 붙이기도 하고 누가 봐도 완전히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가드왕의 신하들이 경계를 풀고 다윗은 목숨을 지켰습니다. 다윗이요, 완전히 남우 주연상급의 연기를 했습니다. 연기는 다윗처럼 해야죠. 정말로 기가 막히게 연기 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살아남은 다윗이 자기 처소에 돌아와서 미친 척하는 자기를 조용히 돌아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어쩌다가 내 인생이 이렇게 되었나. 이스라엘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 최강의 적장 골리앗을 치고 나라를 구했습니다. 왕을 위해서 수많은 전장에서 승리했습니다. 목숨 걸고 앞장서서 나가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왕은 보약 대신에 사약을 준비했고, 밥상 대신에 제사상을 준비했고, 환영식 대신에 장례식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기가 막혔습니다. 자기 나라에서 도망가 이국 땅에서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는, 희죽희죽 웃는, 미친 척을 해야지만 간신히 살아남는 자기의 현실, 자기의 처지가 기가 막혀서 눈물이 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시편 오십육 편입니다. 천하의 다윗이 결국에는 미친 척해야 살아남는 이 한심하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현실 앞에서 그의 눈물을 한번 볼까요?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입니다. 시작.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하나님은 자녀의 눈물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히스기야처럼. 이런 고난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눈물 흘릴 때가 많습니다. 이런 일로 저런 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에 우리 마음에 사랑으로 눈물이 나기도 하고, 우리 마음에 때로는 인생이 아파서 눈물이 나기도 하고, 또 내 깜깜한 현실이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워서 눈물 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다윗을 바라봐야 합니다. 다윗도 이 눈물 나는 현실 앞에서 주께서 내 눈물을 계수하셨습니다. 주님 바라보셔야 합니다.
눈물 날 때 사람 바라보고 세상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더욱 나의 현실을 간절히 아뢰 때 자녀된 우리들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결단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눈물병에 담아서 기억하시며 기록하시며 우리의 삶에 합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눈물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런 고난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그랬습니다. 내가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셨고 이로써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입니다. 기도로 원수 마귀가 물러갑니다. 기도에는 연료가 필요합니다. 자동차나 난로에 연료가 필요하듯이 기도에는 연료가 필요한데 그 연료가 뭔지 아세요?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기도의 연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에 사람이 내게 어찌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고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믿어서 원수가 물러가고 세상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인 것을, 우리 믿는 자의 편인 것을 믿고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웃으며 담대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